안녕하세요. 한백고 솔리언 또래 상담반입니다. 온라인이지만 이렇게 화성 학생 동아리 축제에 참가할 수 있게 되어 너무 반갑습니다. 먼저 저희 한백고등학교 솔리언 또래 상담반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솔리언 또래 상담반은 또래 상담자로서 기본 교육을 이수하고 친구들과 함께 즐거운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조력하는 친구지기입니다. 학교 생활에 적응하지 못해 힘들어하는 친구, 친구에게 다가가지 못해 고민하는 친구, 부모님과의 갈등으로 힘들어하는 친구 등 또래들만이 공유할 수 있는 이야기들을 들어주고 나눠주고 같이 대안도 찾아보는 그런 역할들을 하게 됩니다. 친구사랑 실천을 위해 교내 행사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친구 등교맞이, 학교폭력 예방과 생명 존중을 주제로 캠페인과 칭찬 릴레이, 마음약국, 사과데이 행사 등을 친구들과 마음을 나누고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학급, 학교 문화를 만들어 나가는 행사들을 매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학교에서 위클래스 상담실을 방문해보면 또래 상담 동아리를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하이라이트!
Let's 힐링타임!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온라인 부스 활동으로는 자신만의 집콕 힐링타임 시간에 해볼 수 있는 아트 초콜릿 만들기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로 친구들도 만나기 어렵고 집에서 나만의 시간을 가지는 친구들이 많아 답답하고 힘드시죠? 그럴 때 달달한 초코 기운을 담은 초콜릿을 만들어 먹거나 친구들과 나눠보면서 지루한 코로나를 좀 더 슬기롭게 극복해봅시다. 먼저 준비해주실 물건은 초콜릿 키트, 뜨거운 물을 담을 그릇, 그리고 뜨거운 물이 담긴 커피포트와 이 휴지, 기타 재료 등이 필요합니다. 초콜릿 키트 안에는 이렇게 포장용지, 설명서, 초콜릿 틀, 유산지, 식탁보, 이렇게 기타 초콜릿과 꾸밀 재료 등이 들어있습니다. 오케이. 먼저 그럼 이 테이블보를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주의하실 점은 음식이기 때문에 손을 깨끗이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뜨거운 물을 미리 끓여주시고 이렇게 초콜릿을 먼저 담아주시면 빠른 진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포장용 상자를 한번 접어보겠습니다. 이 포장용 상자는 선물하실 때 좋은데 이 안쪽 선을 따라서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시고 여기 가장 바깥 부분만 이렇게 밖으로 접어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접어주시고 그리고 양 옆에 있는 이 부분도 안쪽으로 꾹꾹 눌러서 마지막 부분은 바깥으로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시면 됩니다. 여기 바깥 접을 때는 바깥쪽으로 빼주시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이렇게 다 선을 따라서 접어준 후에는 여기 옆부분을 세워서 이 연결고리끼리 연결을 해주시면 대강 틀이 잡힙니다. 그리고 이쪽도 똑같이 연결고리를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여기 선이 접히는데 선이 접히는 부분을 따라서 접어주시고 이렇게 안쪽으로 끼우는 홈에 맞춰서 끼워주시면 모양이 잡힙니다. 그리고 이쪽도 똑같이 해주시는데 여기서 여기 이 접는 부분 점선에 따라서 접어주시고 이렇게 끼워서 눌러서 바닥 부분을 이렇게 아래쪽으로 가게 해서 끼워주시면 모양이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상자 준비는 끝이 났고요. 초콜릿이 녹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초콜릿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 초콜릿 틀에 유산지를 깔아줍니다. 이렇게 한 장씩 분리해서 틀에다 넣어주시고 이게 틀에 잘 안 들어가도 초콜릿을 부으면 잘 들어가지기 때문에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다음으로 여기 구성품에 들어있는 시리얼을 바닥에 깔아주기 전에 이 시리얼을 좀 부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주 엄청 바스러지게 부시지 마시고 약간의 덩어리가 있게 부셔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잘 부셔주신 시리얼을 뚜껑을 열어서 여기 이 입구 부분을 살짝 잘라주시면 꺼낼 때 편하게 꺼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유산지 안에다가 조금씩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바닥이 살짝 잠길 정도만 해주시면 되고, 어, 이런 바삭한 식감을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바삭한 식감이 싫으신 분은 이 시리얼 과정을 생략하셔도 좋습니다. 기타 꾸밀 재료와 초콜릿, 녹인 초콜릿을 준비해 주시고 여기 표면에 물기를 잘 닦아주시고 여기 앞부분, 짤주머니 앞부분을 잘라서 초콜릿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적당량의 초콜릿을 부어주시고 옆칸으로 옮겨서 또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초콜릿이 뜨거우니까 만지실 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간혹가다 아몬드나 과자 같은 걸 넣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초콜릿을 다 부어준 다음에 이렇게 톡톡 쳐서 평평하고 기포를 빼주시는 작업도 필요합니다. 이 화이트 초콜릿의 겉면을 잘 물기를 잘 제거해 주시고 여기 이 부분을 살짝만 자른 후 이 초콜릿 위에 살포시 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 그림을 그려준 초콜릿 위에 이 크런키를 살짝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초콜릿 모두에 뿌려도 좋고 뿌리고 싶은 곳에만 뿌리셔도 좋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예쁘게 포장까지 마무리해주면 초콜릿 만들기 활동이 끝이 났습니다. 어떠신가요? 오늘의 활동 재미있으셨나요? 어, 코로나가 생각보다 오랜 기간 진행되고 있어서 힘들긴 하지만 이렇게 나의 일상도 건강을, 일상도 건강도, 건강도 놓치지 않고 잘 챙겨가길 바래요. 지금까지 한백고 솔리안 또래상담단이었습니다.